그냥 이거를 언제까지 세상이 혼탁해서요 라고만 할 수는 없으니 세상이 변화해서 그런 것도 물론 있는데 또 하나는 너무 그 자유와 너무 그 개성을 또 존중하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섞이려고 안 하는 것도 있고 어떤 부분에선 방치, 어떤 부분에선 존중이야.
음, 음, 음.
그래, 그것도 너의 그거지.
어,
존중. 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음. 오늘 좀 이목구비 자기주장 좀 되게 뚜렷하지 않나요?
어, 네.
좀
아름다우십니다.
<laughs> 오늘 없던 코를 만들어주셨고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없던 코를 만들어주시고 잠깐 변천사를 이야기하면 제가 원래도 젖살이 있는 데다가 애기씨 오면 통통해지거든요.
오, 음, 음. 네.
근데 진짜 과거 영상 보면 얼굴이 좀 파묻혀 있더라고요.
어, 아, 보셨어요?
봤어요. 잘 안 보고 싶은데 봤어요.
아, 어, 음,
봤어요. 그리고 그 당시에는 고지식하게 예쁘게 꾸미면 그거는 뭔가 되게 나를 잘 보이게끔 하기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화장도 안 했어요.
음. 아, 음,
그러니까 입술 정도만 바르고 그냥 선크림 바르고 끝이었어요.
음,
그러니까 완전한 맨얼굴에 그리고 젖살 있고 막 파묻혀 있고 막 그러는데 전 쌍꺼풀이 확실하지가 않아서 이러면 없어지고 이러면 라인 생기고 이래가지고 젖살도 있는데다가 이게 점점 점점 선이 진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
음, 음. 아,
그래서 아마 한 메이크업을 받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한 삼 년 동안은 제가 유튜브 찍고 나선 제가 항상 촬영해서 그 먹방할 때도 항상 제가, 제가 그냥 어떻게든 해보고 해보고 했는데 이게 전문가의 손을 빌리니까 없는 이목구비가 좀 생기더라고요.
음, 음, 아,
<laughs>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선녀님 코가 달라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걸 보고 온 가족이 비웃었어요.
<laughs> 왜요? 왜?
네 코가 수술한 거면. <laughs>
아,
그냥 좋게 생각 받아들이려고, 아, 초코님들 눈에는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겠다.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한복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이것저것 하고 뭐 하고 하는데 너무 한정적이거든요, 이 한복이라는 거는.
음, 음, 음,
아무리 퓨전 한복을 한다고 해도. 그래서 그 안에서 좀 새로움을 추구하고자 해서 요즘 노력하는 거니까 제 모습이 어느 날에는 어, 화-, 선생님 화장 이상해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어느 날은 좀 예뻐요 이럴 수도 있지만 좀 그래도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니까 우리 초코님들도 아, 시도를 하셔서 발악을 하는구나 <laughs> 열심히 우리랑 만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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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음.
그래서 하나 새로운 주제, 요즘이란 주제예요.
요즘.
요즘.
음.
요즘 제가 얼굴이 발전한 것처럼, 그리고 조금 나이가 들어가니까 어떤 분들은 애기에서 아가씨가 됐네요, 성숙해졌네요, 뭐 이런 것처럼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변화를 하는데, 그래도 예나 지금이나가 있지만 요즘 주제, 요즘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요.
음. 어. 음. 음. 요즘.
요즘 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던 거예요.
어떤 사람들이요?
급증했어요. 급증. 예전에는 이제 좀 이십 대, 삼십 대들도 많았는데 요즘은 십 대 친구들한테도 많아요.
음.
근데 물론 저는 이제 미성년자 상담은 안 하시, 안 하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상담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, 부모님들도 인정을 하시고 그 문제를 얘기를 하셔요.
네.
심리적으로 접근을 하면 이 친구는 사회성이 떨어져요 하는데, 점의 측면으로 그냥 이야기를 하자면 이게 세상이 너무 다양해지다 보니까 여러 기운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
음. 음. 네.
그러면 잘 섞이는 인싸 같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되려 물과 기름처럼 더 안 섞이는 색깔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.
음. 아.
이런 사람들을 흔히들 사회성이 떨어진다, 융화가 안 된다, 사람들하고 어울리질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요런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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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졌다.
많아졌어요. 그러니까 없다가 어디 없다가 갑자기 요즘 생겨난 게 아니고서는 많아졌어요.
음.
그래서 하나, 그냥 이거를 언제까지 세상이 혼탁해서요 라고만 할 수는 없으니, 세상이 변화해서 그런 것도 물론 있는데, 또 하나는 너무 그 자유와 너무 그 개성을 또 존중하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섞이려고 안 하는 것도 있고, 어떤 부분에선 방치, 어떤 부분에선 존중이야.
음. 음. 음.
그래, 그것도 너의 그거지.
어.
존중. 그리고 귀찮음을 떠나서 또 어떤 부모님들은 이거대로 또 인정해 주시고, 이렇게 안 하고서는 또 이 아이가 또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으니까 이건 이거대로 잘 이끌어 주려고 하나의 방법과 보완인 거죠.
음. 음.
그래서 방치라는 단어로 다 되면 안 될 것 같고, 여러 의견이 있겠지만 뭐 미성년자 친구들은 부모님이 하는 역할이 클 거고, 이십 대 친구들도 스스로 그냥 아, 나는 그냥 회사 생활 안 맞아요.
음. 네. 음. 음.
아, 직장 생활 어려워요.
음.
무조건 막 자택에서 하는 일만 구한다거나 혼자 할 수 있는 일만 구한다거나, 그냥 내가 그렇다라는 걸 인지하고 받아들여서 그냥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거를 잘못됐다고만 하면 나 너무 꼰대 같고 기성세대 같은데, 또 그렇다고 이걸 옳다고만 하기엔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먹을 수가 없으니까.
음. 음. 음.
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 이거 사회의 문제입니다가 아니라 요런 분들이 많아졌어요.
음.
그래서 예전만 해도 길거리 지나가면 어떤 사람들이 아, 야, 그거 잘못했어요. 이렇게 하세요. 뭐 하세요 하는데 요즘 세상은 또 무서워져서 큰일 나요.
그러면 큰일 나요. 예.
야, 냅둬. 야, 신경 쓰지 마. 이렇게 돼요. 점점 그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이거를 말을 안 하는 게 잘못이라 할 수도 없고 옳다 할 수도 없고.
음.
그래서 애기씨가 작년에 구금 볼 때 말도 안 되는 어지러운 세상이 된다고 했잖아요.
음.
옳은 건 틀려지고 틀린 건 뭐하고. 이 얘기가 궁금하면 구금편 보세요, 여러분. <laughs> 저도 긴가민가합니다. 근데 그런 것처럼 자꾸 이런 게 되다 보니까 음.
음. 음.
왜 우리 빈부격차라고 하지만 빈부격차 아닌 격차와 다양한 계통 안에서 다양한 문제 안에서 이 간극은 점점 더 벌어지지 않을까.
음.
이게 좀 점을 보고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무당의 시선으로는 안타까운 거예요.
음.
이런 세상이 돼가는 게. 그래서 이걸 마냥 세상의 흐름이니까 따라가기도 그렇고 역행하기도 그렇고 적절하게 이 안에서 중간을 또 해야 되는데 초코님들에게 우리끼리 소통하는 창구다 보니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죠.
음. 음. 음.
우리끼리.
음.
그리고 우리끼리라도 작은 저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.
음.
네. 그래서 요즘 그 간극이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아이 문제로만 한정할 수가 없는 게 어른분들도 되게 많으세요.
어. 음. 네, 네.
정말로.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일상생활에서 흔히 저한테도 접할 수 있는 게 저는 사람을 도움을 드리고 도움이 되었다는 생각이 뿌듯함으로 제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데 때로는요, 초코님들, 저 사람이 싫어요.
음. 음. <laughs>
<laughs> 그거는 사람을 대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.
네.
왜냐하면 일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못해요, 이거를.
음.
나름대로 나름의 프라이드를 갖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으면 오래 못 버텨요, 사람 대하는 일은.
음. 음.
근데 갖고는 있지만 때로는 사람이 또 징글징글 싫어요. 그거 당연하잖아요.
음.
옆에 신랑, 옆에 마누라 얼굴 한번 봐보세요.
맞습니다.
맨날 좋습니까? <laughs> 근데 그래서 이 간극은 있는데 전 사람이 싫었다가도 또 빨리 그래도 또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이게 간극이 큰 사람들은 그냥 고정값으로 박아요.
음. 아.
나사도 쪼여. 디폴트로 그냥 박아. 사람 싫어?
음.
안 해. 딱.
단절이구나.
어, 이거는, 이거는 그래도 좀 너무, 어, 좀 너무 간극이 심해지는 일이다.
음.
뭐, 뭐 이렇게 잘못된 거 있으면 제가 어느 날에는 어, 아저씨 그, 그쪽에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오지랖과 참견이 많은 사람인데 어느 날은 저희 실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
음.
지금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어, 어, 어.
왜냐? 선녀님은 유튜브도 하시는데 그런 말 했다가 누가 선녀님 인성 논란 터뜨려요.
음, 음.
근데 진짜 무서운 거예요, 진짜.
아, 맞아요.
<laughs> 진짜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어떻게 해요? 잘못된 거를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또 그렇게만 안 나고. 네. 요즘이라는 시대에 살아가는 저의 고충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